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제목으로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음 주일도 우리 저 어디 갔어요? 홍민기 성도님. 다음 주일도 본문이 똑같아요. 다음 주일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2입니다. 오늘은 시리즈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BTS가 공연을 하는데 40만 명이 모였다고 그러죠. 40만 명이 모인 중에 해외에서 온 이제 외국인들도 12만 명이나 됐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탁월한 그런 그 이제 K-팝 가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블랙핑크가 타고 다닌다는 전용기를 봤는데요. 뭐 대단합니다. 야, 정말 이런 우리가 가까이 있으니까 별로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수많은 걸그룹들이 있고 그런데 다들 전 세계에서 알아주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느 정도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로고스 찬양팀, 우리 찬양팀을 위해서 우리 한번 뜨거운 박수로, 격려의 박수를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이 BTS보다 더 훌륭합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맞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교회 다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으면서도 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부모님의 억지에 의해서, 혹은 만남과 교제를 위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학생 때만 하더라도 교회 간다 그러면 연회당을 왜 가냐고 그러면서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나를 관계로 묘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나의 뭐가 된다고요? 아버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라는 말이 처음에는 참 어색했어요. 어떻게 우리 아버지도 있는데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가? 그러면 우리 아버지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 복잡한 관계가 생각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성경에 보면 신랑과 신부로 묘사하고 주인과 종으로 묘사하고 또 목자와 양으로 묘사하고 그런가 하면 친구 관계로 묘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뭐라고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교리적 관념이 아니라 관계예요. 관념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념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시작. 관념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되면 이웃과의 관계도 잘 되는 것이고 자기 스스로의 내면의 자기 자신과의 관계도 잘 이루어져서 우리가 건강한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것을 관계로 표현하는 이유가 뭘까요? 관계는요, 실제입니다.
가끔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운전병을 했었어요. 근데 주일날 주임 상사가 저를 보고 나오라는 거예요. 주일날 이제 작전 지시도 없이 602 트럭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제가 1호차 운전병을 했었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 차를 가지고 나오라는 얘기는 이 찝차를 몰고 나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임 상사 집으로 갔더니 저를 태우고 어디 시멘트 공장으로 가자는 거예요. 시멘트 막 생산하는데 거기서 생산하는, 포천에서 생산하는 것은 아니고 받아서 이렇게 이제 배분하는 그런 데가 있었어요. 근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장교 식당이 언덕에 있었는데 비만 오면 거기 길이 패여가지고 계단이 계속 군인들이 또 돌로 이렇게 만든 계단인데요. 계속 무너지고 비만 오면 계속 파이고 그럽니다. 맨날 그 일하는 것이 장교 식당 올라가는 계단 고치는 일이었어요. 저는 식사를 장교 식당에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주임 상사 이거 고쳐야 되겠다는 거죠. 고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떤 시멘트에서 연락했더니 시멘트를 준다 그래가지고 트럭을 움직일 수는 없고 찝차로 가지고 트럭을 이제 가서 거기를 실어 왔어요. 실어 오는데 주임 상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시멘트 공장 사장님한테 그 시멘트 공장 아들이 저희 부대에 근무를 했었대요, 옛날에. 그래서 걔 이름을 대면서 막 더 많이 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주 특별한 관계인 것처럼 주임 상사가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사장님이 얘기했던 것을 아직도 생생하게 잊지 못합니다. 아주 특별한 관계처럼 막 얘기를 하니까 그 사장님이 뭐라는지 아세요? 얼마나 깊은 관계인데요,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이거 말을 잘해야 됩니다. 얼마나 깊은 관계냐, 여기에 따라서 이게 더 줄 수도 있고 덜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찝차에 시멘트 20포를 싣고 왔습니다. 바닥이 쫙 깔려가지고 그렇게 이제 간신히 살살살살 해가지고 부대로 돌아와서 거기다가 이제 군인들이 또 냇가에서 퍼올린 모래에다가 섞어가지고 그 장교식당 올라가는 계단을 아주 훌륭하게 잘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관계는 실제예요. 그죠? 관계가 없다 그러면 뭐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관계가 깊으면 얘기하지 않아도 실제로 막 통장에 현금도 꽂히고 말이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 신랑과 신부, 친구 관계는요, 정말 실제 중에 실제입니다. 실제로 만나서 대화 나누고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경제를 운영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아파하고 고운정 미운정 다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신앙생활은 관념이 아니라 실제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명령문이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랬어요.
오늘 말씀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지 세 가지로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증거할 것이고요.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지, 원래 다 같이 묶어서 하려고 그러다가 보니까 오후 시간에 좀 피곤하시기도 하고 좀 짧게 하는 것이 도리겠다 싶어서 두 개로 나눴습니다. 괜찮죠? 다 할까요? <laughs> 아무도 한 분 빼고는 다 그냥 나눠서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서 가까이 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 거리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거리입니다. 마음의 거리, 친밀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까이 할 때, 첫 번째로 우리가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복과 저주의 기준이 하나님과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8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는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기 첫 번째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그랬어요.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 영어 성경에도 보면 come near to God 그랬거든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and He will come near to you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지 않았습니까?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를 압도적인 은혜로 구원하여 주신 자녀로 삼으신 후에는 그 다음부터 우리 하나님은 강제로 우리를 사랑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 먹고 마실 정도로, 그죠? 먹고 마실 정도로 친밀한 사귐을 위하여 우리 가운데 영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그 친밀함을 강요하지는 않죠. 단지 우리가 마음을 열 때까지, 마음을 열 때까지, 그죠? 계속 마음을 두드리는 겁니다. 내 마음을 열면, 그러면 내가 너에게 들어가 너로 더불어 먹고 이제 함께 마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위대한 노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속 지금도 마음을 두드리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모든 의지를 다하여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나를 가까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할까요? 우리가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요, 세상 떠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을 남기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수아 23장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랬어요.
오직 너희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를 유언을 남기는 겁니다. 지금 남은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너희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했던 것처럼만 앞으로도 그렇게 해라고 유언을 남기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전쟁을 치르면서 이제 여호수아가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그날이 가까운 지점까지 너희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했던 것처럼 끝까지 내가 없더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이런 유언을 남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그 땅에 살던 죄악으로 물든 원주민들을 물리치고 이제 땅을 분배받을 때까지 하나님을 가까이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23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던 이스라엘 오합지졸들이 장정만 60만 명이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장정만 60만 명. 대략 학자들에 따르면 한 200만 명의 국민들이 들어왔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들이 뭐 제대로 군사훈련을 받은 적도 없어요. 그냥 오합지졸들입니다. 제대로 된 무기도 없습니다. 그러나 승리하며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거기에 있는 나라들의 이제 죄악으로 물든 백성들을 쫓아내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대한 나라, 잘 훈련된 사람들, 병거와 철병거로 무장했던 사람들, 그리고 강대한 거인들을 다 쫓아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유언을 남기는 그날까지도 맞설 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자면 가나안 여러 부족들에 비해서 택도 없는 숫자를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더욱 강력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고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시니까 그들이 전부 다 쫓겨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이 오합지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 가나안의 연합군들이 그들이 지레 겁을 먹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오합지졸 이스라엘이 마침내 승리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요즘 염려되는 것이 우리나라가 자꾸 무기를, 현대화된 무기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은 이건 큰 패착입니다. 우리가 무기를 뭐 수출을 하고 무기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K방산이 아주 유명해졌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도 감사하지만 그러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기보다 더 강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가까이 하는 나라가 되기를 저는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그 전쟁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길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디에 있습니까? 시편 73편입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28절 전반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랬어요. It is good. It is good to be near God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참 좋다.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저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 절에 보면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주를 멀리하면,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하면 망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저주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과 저주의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거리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가 바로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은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직장 다니고 건강하고 출세하면 성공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그 출세와 건강과 부유함 때문에 교만해지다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건 복이 아니라 도리어 저주인 것입니다. 반면에 고난과 질병, 실패와 가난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많아진다면 여러분, 그것이 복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함부로 성공과 실패를 우리가 논해서는 안 됩니다. 함부로 복과 저주를 예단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봐야 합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있는가, 이것이 진정한 최후 승리의 기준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에서는요, 하나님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이것을 읽으면서 묵상하다가 그 높이를 주목해 봤어요. 모세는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하나님을 경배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모세와 동행했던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는요, 70인 장로들과 더불어서 중턱에까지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은 아예 오르지도 않고 진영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의 위치가 달랐습니다. 모세는 구약시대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사귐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애굽기 33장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모세와 대면해서 말씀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였다면 친구처럼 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친구 모세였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친구라고 하는 것이 모세에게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의 친구라는 별명을 허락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근데 모세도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모세가 세상을 떠나자 성경은 모세의 인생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모세의 인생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신명기 34장 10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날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잖아요. 이분은 어떤 분인가? 장례식이 나면 저는 그분의 인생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한 줄로 혹은 두 줄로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꼭 기록을 남깁니다. 제가 죽으면 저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평가를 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모세의 이 기록을 보면서 야, 모세는 정말 성공한 인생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 얼마나 놀라운 복입니까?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과 제일 친한 사람이었다는 말씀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산 아래 진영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있었고, 모세처럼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친구처럼 대면하여 친밀한 사귐을 나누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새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당 뜰만 밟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예배를 드려도 아무런 감동이 없습니다. 반면에 어떤 분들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정말 구약시대로 말하자면 지성소까지 들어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표정을 보면 벌써 알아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찬양을 부를 때 감격하는 모습으로 찬양 드리는 그런 모습이 제게도 은혜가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여라고 하는 말을 한마디 할 때도 뜨거운 눈물이 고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나의 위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새로운 한 주간이 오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한 주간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더욱 가까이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도 더 가까이 다가오시고 나를 위해 싸워주시고 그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 되는 진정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까이 할 때 하나님도 더 가까이 다가오시고, 가까이 할 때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며, 가까이 할 때 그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이 한 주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기도로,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나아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여러 가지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세상의 하나님의 현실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잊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늘 우리의 생각 가운데 성령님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영육간에 피곤치 아니하도록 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의 복음의 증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